수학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이거 더하기 하나 더하기 하나, 이게 둘입니까? 이거는 셈본이라고 그래요. 네? 이건 수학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laughs> 이건 셈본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것이 1 더하기 1이 되려면은 이거의 질량과 이거의 질량이 완벽하게 개념적으로 같아야 돼요. 응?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동일한 두 개의 백목을 인간이 만들 수 있어? 질량이 동일한 백목을 만들 수 없어요. 이건 1 더하기 1이 2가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예를 들면 점이라고 하는, 이 기하학에서 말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야? 질량이 있어 없어? 아무리 가는 점을 여러분들이 딱 찍어봐. 그거 현미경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흑연의 산이야. 어? 그러면 매스가 없는 점을 생각할 수 있냐? 직선이라는 건 뭐야? 두 점 간의 최단거리죠. 두 점 간의 최단거리는 어떻게 만들어? 머리카락 가지고 쫙 잡아당기면 되네? 에? 안 되죠. 이거는 두 점 간의 최단거리라는 거 이게 폭이 있으면 될 수가 없고, 어? 그러면 두 점 간의 최단거리라는 게 뭐냐 이거야. 이게 안 돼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원이냐 이거야. 이게 원의 모습이야 이게? 에? 이게 원의 모습이냐 이거야. 에? 원의 모습은 뭐야? 가운데 점에서 동일 거리에 있는 거죠. 이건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이거 들쑥날쑥하고 한번 재보시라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수학의 법칙은 현상 사물의 법칙이 아니라 현상 사물을 바라보는 우리 사고의 법칙입니다. 1 더하기 1은 현상 속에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영원히. 1 더하기 1이 2라고 하는 현상 질서는 없어요. 응? 이걸 착각하면 안 돼. 그래서 이거는 셈본이라는 거야. 그건 누구나 쉬어서 아는 거고. 그건 수학이라고 그러면 안 돼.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사고의 법칙이란 말이야. 순수한 형식 논리라고 말이지. 형식 논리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물의 이 세계와 무관하게, 이 세계와 무관하게 움직이는 질서예요. 이것이 무서운 거예요. 이게 희랍인들의 위대한 발명이에요. 중국인들은 이걸 못했어요. 희랍인들은 이 세계 질서와 관계없이 대가리 속에서만 법칙적으로 갖고 노는 걸 배웠다고 말이에요. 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마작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마작을 하고 화토라고 이런 게 아니라 희랍인들은 앉아가지고 대가리로만 정확한 어떤 법칙적 약속에 의해서 1이라고 그러자, 2라고 그러자, 이건 플러스라고 그러자, 마이너스라고 그러자, 이거는 뭐 루트라고 그러자, 이런 어떠한 약속만 해놓고 그거 가지고 무한한 세계를 펼쳐내는 요상한 대가리 예술을 만들었다. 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것이 인류의 운명을 바꾼 희랍인들의 장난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것만 빠진 거라고. 에? 이건 정확하게 인정을 해야 돼. 그것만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르네상스가 근대가 와도 이 수학이 빠졌다 이 말이에요. 데카르트는 현대를 저기 하면서 수학적인 근대성을 만들었고 주자는 수학이 빠지기 때문에 도덕적인 인간을 만들려고 했다. 에? 그러나 그것은 엄격히 다르지만 근대적 인간관의 출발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 근대성이 근대로 오면서 어떻게 돼? 여기서 또다시 뭐가 되냐면은 근대로 오면서 여기에는 주자학과 이 주자학에 대한 새로운 반동이 일어난단 말이야. 그것이 소위 양명학이라는 거예요. 양명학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냐면은 주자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아까 말했듯이 소위 Buddhism에 눌렸던 Confucianism, 아니 불교에 눌렸던 유교적 합리주의를 다시 회복하는 운동이었지만은 주자학은 엄청나게 이 도덕적인 뭐냐면 주자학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인 moral rigorism이 있어요. Rigorism. 엄격주의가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 주자학, 이 주자를 배우는 우리 옛날 선비들 보면 도덕적으로 엄격하잖아, 사람들이. 아주 융통성이 없잖아. 그러니까 거의 今天 거의 오늘 하나를 하나의 물건을 경물하고 경물치지라고 하는 이 사상에 보면 치밀하게 하나 하나 하나를 배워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치지. 어? 경물치지라는 이건 상당히 어때면서 주자학은 과학적인 사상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사물을 궁구해서 하나하나 오늘 하나를 깨닫고 내일 깨닫고 이렇게 깨닫자 하는 굉장히 뭐냐면은 치밀한 과학적인 경험주의적인 점호의 어떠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주자학이라고 하는 건. 근데 양명학은 또다시 유교 중에서 또다시 불교적인 냄새를 회복하는 거예요.
언제 그렇게 깨닫냐? 인간은 양지양능, 인간은 원래 타고난 양지양능이 선천적인 게 있어서 그거는 그렇게 하루하루 지리멸렬이라는 게 바로 양명이 주자를 까는 말이에요. 그렇게 지리멸렬하게 공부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일시에 터득하는 게 인간의 능력이다. 그래가지고 이 양명학은 어떤 면에서 주자학과 이렇게 인간의 본래적인 양지양능을 강조하고 이것은 어떠한 그 후천적인 습득에 의한 공부를 강조한다 그 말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상당히 불교적인 냄새가. 근데 서양은 뭐야? 근세로 오면서 소위 말해서 비슷하죠. 영국을 중심한 empiricism하고 경험론하고 대륙의 합리론이라고 데카르트 이래 소위 말해서 대륙에는 합리론인 게 나와요. 여기서는 합리론은 주로 인간의 양지양능을 중심으로 한 어떤 선구적 관념을 중시해서 나가는 철학이고 이게 나중에 칸트로 종합이 되는 거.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종합하는 것이 칸트고 이 서양에서는 이 두 양대 조류가 다시 합쳐지고 여기서는 주자학과 양명학이 다시 합쳐지면서 청대 고증학이라든가 이제 이런 새로운 사상들이 근대에서도 또 이렇게 세분화돼서 나간다 그 말이죠. 응? 그러다가 뭐냐? 이러한 지금 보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여기 불교하고 여기 Confucianism이 있고 여기 Hellenism하고 Hebraism이 있어가지고 이게 두 개 만나가지고 이렇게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또다시 주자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데카르트 나오고 여기서는 또다시 뭐예요? 주자학과 양명학이 나뉘고 여기서는 또다시 영국의 경험주의와 여긴 대륙의 합리론이 나면서 이것이 또다시 보편적인 어떠한 보편사의 법칙을 가지고 그대로 간다 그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것이 또다시 만나면서 여기서는 새로운 근대가 성립하고 여기서는 내가 그래서 이제 동학이라든가 이런 사상들, 예? 여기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 쪽으로 얘기한다면은 정다산으로부터 예를 들면 최한기라는 사람을 거쳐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동학의 사상이 오늘까지 완전히 근대를 맞이할 20세기 사상이 끝나고 여기서도 이제 칸트를 거쳐서 헤겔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오는 사상의 물줄기가 끝난단 말이야. 예? 그래가지고 이것이 소위 말해서 근대에 와서 19세기 말기부터 이것이 만나기 시작한 거란 말이야. 이것이 만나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인류가 경험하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만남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는 건 여기밖에.